안녕하세요. 오늘은 시흥시 공공전세주택 입주자 모집 소식으로 시흥시 대야동 제이엘타워 오피스텔 삼십오 호를 모집합니다. 공공전세주택은 한국토지주택공사가 도심 내 면적이 넓고 생활환경이 쾌적한 다세대, 다가구 및 오피스텔 등 신축주택을 매입하여 중산층 삼, 사인 가구에게 한시적으로 공급하는 주택으로서 무주택세대 구성원을 대상으로 시중 전세 시세의 구십 퍼센트 이하로 임대하는 주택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칠일이며 이는 입주자격 판단 기준일이 됩니다. 모집 공고일 현재 무주택 세대 구성원만 신청 가능하며 삼 인 이상 가구를 일 순위로 그 외 세대를 이 순위로 하여 입주자를 선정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입주 예정이지만 신규 준공주택으로서 개보수 완료 상황 등에 따라 입주가 지연될 수 있습니다. 공급 대상 주택인 시흥 대야동 제이엘타워는 신규 준공주택으로서 신청 전 내부 열람이 불가하며 당첨자를 대상으로 계약 체결 전 주택 내부 열람 진행 예정입니다. 문의처는 한국토지주택공사 시흥권 주거복지지사이며 공급호수는 총 삼십오 호로 시흥시 은계중앙로 삼백육 번길 칠십일 제이엘타워이며 오피스텔 삼십오 호는 A타입 십팔 호, C타입 십칠 호입니다. 각 호수별 임대보증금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백일 호는 A타입 임대보증금 이억 사천칠백삼십구만 원, 삼백일 호 A타입 이억 사천사백칠십삼만 원, 사백일 호 이억 사천사백칠십삼만 원, 오백일 호 이억 사천칠백삼십구만 원, 육백일 호 이억 오천삼십일만 천원, 십 층 일 호 A타입 이억 오천삼백이십삼만 팔천 원입니다. 임대기간은 이 년이며 재계약 이 회까지 가능하여 최대 육 년 거주가 가능합니다. 입주 자격은 모집공고일 현재 주민등록표 등본상 수도권, 서울, 인천, 경기 거주자이면서 무주택 세대 구성원입니다.
무주택 세대 구성원은 세대 구성원 전원이 주택을 소유하고 있지 않은 세대의 구성원을 말하며, 신청 자격은 입주자 모집 공고일로부터 입주시까지 계속 유지하고 있어야 하며, 당첨 후 주택 소유 등으로 자격 요건 상실 시 당첨이 취소되거나 계약이 거절될 수 있습니다. 입주 순위의 일 순위는 삼 인 이상 가구, 이 순위는 그 외이며, 당첨자는 모집 단위별로 추첨을 통해 선정된 주택 동호에 대해 계약합니다. 예비자는 당첨자 이외의 신청자로서 추첨을 통해 결정된 우선순위에 따라 미계약 잔여주택에 대해 동호를 지정하여 계약합니다. 공급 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신청 접수일은 시월 십이일부터 시월 십삼일, 서류 제출 대상자 발표일은 이십이 년 시월 십사일 십칠 시, 대상자 서류 접수일은 시월 십칠일부터 시월 십팔일까지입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이십이 년 십일월 십사일 십칠 시, 주택 열람은 십일월부터 십이월 예정이며 계약 체결 십일월부터 십이월 예정, 입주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 예정이며 개별 안내합니다. 인터넷 신청 방법은 공동인증서 준비, 엘에이치 청약센터 접속, 공동인증서 로그인, 인터넷 청약, 청약 신청, 매입임대, 전세임대 클릭, 시흥시 전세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 공고문 클릭, 모집단위 선택순입니다. 제출 서류는 공고일 이후 발급한 서류에 한하며 주민등록표 등본, 초본, 가족관계 증명서 등 발급 시 주민등록번호 열세 자리 숫자 모두 기재되도록 발급받아 제출하여야 하며, 공동 제출 서류는 개인정보 수집 이용 및 제삼자 제공 동의서, 주민등록표 등본, 초본, 가족관계 증명서입니다.